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타이코 코인이 이상하게 급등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의 분위기는 비교적 평범한데 타이코 코인은 어째서 이렇게 구 퍼센트 이상 폭등해주고 있을까요? 이미 거래량도 많이 나왔고 최근 변동폭 보면 비교적 긴 윗꼬리를 많이 그려주면서 변동폭이 너무나도 심해진 모습입니다. 타이코 코인은 어째서 이렇게 급등하고 있으며 어째서 이렇게 변동폭이 심해졌을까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구 퍼센트 정도 급등하고 있는 타이코 코인의 시가총액은 팔월 팔 일 기준 천백오십억 원 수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특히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천억 원대라는 것은 비교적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타이코코인 홀더분들께서 알고 있어야 될 지표가 이 시가총액 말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타이코코인 거래소별 거래량 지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이코코인은 업비트에서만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른 해외 거래소에도 많이 상장되어 있는 타이코코인인데 업비트에서만 삼십육 퍼센트가 거래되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타이코코인은 비교적 낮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으며 업비트에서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너무 좋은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고점 대비 너무 많이 폭락해버린 타이코코인의 오늘 상승 원동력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타이코코인을 현재 급등시키고 있는 세력은 다름 아닌 중국 장외 세력이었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 타이코코인을 미친듯이 투자하고 있어서 타이코코인이 다른 코인들 대비 이렇게 폭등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타이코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 왜 타이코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국 장외 코인 시장 세력이 언제 타이코 코인을 다시 매도할지 그 타이밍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다가온 팔월 타이코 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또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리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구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삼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일일에는 사하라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사하라 코인 팔월 일일 일자 확인해보면 사하라 코인은 팔월 일일에 저점 대비 갑자기 순식간에 이렇게 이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삼일에는 엠엔티 멘틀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엠엔티 멘틀코인 팔월 삼일 일자 확인해보면 충격적이게도 멘틀코인은 팔월 삼일 이후 갑자기 이렇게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팔월 육일 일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육일에는 펜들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펜들코인 확인해보면 펜들코인은 팔월 육일 이후 갑자기 이렇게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그 신호를 삼 개월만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팔월 거도 있었지만 이미 구월 거도 나와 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다가온 팔월과 다가올 구월에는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무조건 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피해를 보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팔월과 구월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자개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시장에서 역전 무조건 가능할 겁니다. 저한테 문자 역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